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폐목재 및 식물 폐기물을 사용하여 유용한 화학물질을 만드는 융합 촉매 시스템 개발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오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폐목재 및 식물 폐기물을 사용하여 유용한 화학물질을 만드는 융합 촉매 시스템 개발. 지금 폐목재를 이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기술인데요. 이 기술을 가지고 어떤 기술을 개발했는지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유니스트 에너지 및 화학공학부의 장지욱, 김용환, 주상우 교수팀이 폐목재 등을 이용해서 거기에 많이 함유된 리그닌을 태양광 에너지를 이용해서 고부가가치 화합물로 바꿀 광, 전기, 생물촉매 시스템, 말하자면 융합촉매 시스템을 개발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 리그닌에, 리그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모르겠으니까 제가 리그닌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리그닌이란 것은 식물체에서 셀룰로스나 헤미셀룰로스와 함께 목질부를 이루는 성분이라고 하는데, 육상의 고등식물에서만 나타나는 성분으로서 관다발 식물의 물관부에 많이 존재하고 있고 동물들은 소화시킬 수 없는 성분이라고 합니다. 염기성에서는 불안정하나 산성에서는 안정하며 세포간 접착제나 세포막 보강제로서 기능을 하고 발색 반응으로 침엽수와 활엽수 등에 구분할 수 있게 하는 성분을 여기 리그닌이라고 합니다. 어, 여기 보시면 물관부가 있는데요. 물관부 부분에서 이것에 대해서 그, 그곳을 담당하고 있는 것이 리그닌이라고 그러거든요. 이것을 그림으로 보시면 여기 그 자세히 나와 있죠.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이 부분이 리그닌 부분이죠. 자, 그러면 이번에 개발했던 시스템의 장점을 한번 보면요. 세 가지 촉매, 광촉매, 전기촉매, 생물촉매가 서로 연결돼 작동하면서 추가 전압이나 시약 없이도 리그닌을 연속적으로 분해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시스템인데요. 태양광 에너지에서 전기를 얻어서 광촉매가 일어나고 이 전기로 어, 과산화수소를 생산해서 전기촉매가 되며 과산화수소가 리그닌을 분해하는 생물촉매를 활성화시키는 원리를 가지고 광촉매, 전기촉매, 생물촉매가 다 한꺼번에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림으로 한번 표현을 해주면 햇빛이 있죠. 햇빛이 태양광인데 이 태양광이 광촉매를 일으키면 이게 전기로 변환이 되거든요. 이 전기로 변환이 된 게 어, 이게 전기 촉매 역할을 해서 과산화수소가 됩니다. 말하자면 공기에 물과 전기를 합쳐주면 과산화수소인데, 과산화수소에 우리가 일단 그것을 알아야 돼요. 그 화학기호를 알아야 되는데 에이치 투 오 투입니다. 말하자면 물에 산소가, 산소 원자가 하나가 덧붙여진 게 과산화수소거든요. 그래서 물을 전기 분해를 시켜서 산소를 거기에 첨가를 시켜주면 과산화수소가 됩니다. 그래서 이 과산화수소를 가지고 또 생물 촉매를 하는데 이것을 가지고 리그닌을 분해를 시키거든요. 그래서 리그닌에 과산화수소를 촉매를 시키면 다른 좋은 성분의 그 성분으로 변화를 시킬 수 있다. 말하자면 이것을 가지고 활성화시키는 원리를 가지는 게 지금 이 연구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이 그림이 나오는데요. 이게 리그닌 해중합을 위한 광촉매, 전기촉매, 생물촉매, 복합화, 삼분할 시스템 모식도라고 그래서 나온 그림입니다. 그래서 여기 햇빛을 받아서 전기가 들어오고 그 전기를 이용해서 물을 분해하고 물을 분해한 것을 가지고 다시 뭐가 되냐? 이게 과산화수소죠. 과산화수소가 되면 그걸 가지고 그 식물 안에 있는 리그닌을 분해를 시키면 이 분해시킨 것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게 코스메틱, 그리고 flavor, 플라스틱, 이 화학 제품을 만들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눈여겨볼 점이 하나가 있는데요. 리그닌을 비롯한 바이오매스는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를 늘리지 않으면서도 화석연료나 석유 화합물을 대체할 수 있는 자연에서 가장 풍부한 탄소 물질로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 리그닌은 고부가가치 유기화합물을 생산할 원료로 주목을 이전부터 받았었지만 그 구조가 매우 복잡하고 불규칙해서 분해와 변환이 까다로웠는데 이것의 난제를 이번에 극복을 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리그닌 분해에는 효소 같은 생물 촉매를 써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경우 일정한 농도의 과산화수소가 수소가 정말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그 과산화수소는 생물 촉매를 활성화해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투입해야 하지만 너무 많으면 오히려 촉매 반응을 방해하기 때문에 이것은 적당하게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함부로 너무 많이 넣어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것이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번 연구를 통해서 해결한 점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리그닌 분해와 변환을 뒤따르는 문제를 세 가지 촉매를 융합해서 이번에 해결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태양광을 받아서 전기를 만드는 광촉매와 전기를 받아서 과산화수소를 합성하는 전기촉매, 그리고 과산화수소를 이용해서 리그닌을 분해하는 생물촉매를 연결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세 가지 촉매는 중간막으로 분리된 삼분할 반응기 내에서 순차적으로 반응을 일으켜서 최종적으로 리그닌을 분해를 해서 플라스틱 제품 아니면 코스메틱 제품 이런 것들을 만드는 주 원료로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여기 햇빛을 통해서 그 과산화수소 수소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 않게 조절을 할 수도 있고, 이것을 적당하게 그 산소 투입이 얼마나 되는지, 산소를 얼마나 투입을 해야 되는지 그 과정을 보면서 충분하게 많은 그 리그닌을 분해할 수 있는 과산화수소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고, 그리고 그 공기도, 공기의 질도 나빠지지 않게 하는 그런 좋은 역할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특히 위 분할 시스템에서 중간막이 생물 촉매를 반응, 반응을 해서 저해 요소로부터 완벽하게 보호할 수 있다는 게 또 하나의 장점인데요. 또 과산화수소가 만들어지는 족족 생물 촉매에 의해 사용되므로 과산화수소 농도가 일정하게 유지가 되면서 리그닌 분해가 안정적으로 진행되죠. 그래서 어, 필요한 만큼 과산화수소가 만들어지고 그 과산화수소가 만들어진 만큼 어, 모든 물질을 리그닌을 분해하는데 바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그 기술이 되겠습니다. 자, 아까 보였던 그림이죠. 이 그림을 보시고 이것에 대한 모식도입니다. 그 실제로 이렇게 하겠다라고 예시로 만들어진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연구팀이 자평을 하고 있는데 장지욱 교수는 어, 추가 전압이나 시약 없이 태양광 에너지만으로 이용해서 리그닌을 선택적으로 전환할 수 있는 시스템을 최초로 선보였다. 이 시스템을 통해서 리그닌을 바닐린이나 바이오 고분자 등 각종 화학 제품에 필요한 고부, 고부가가치 화학물질로 바꿀 수 있다라고 자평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김용환 교수님은 이번 연구를 통해서 친환경적인 방법으로 폐목재와 같은 바이오매스를 방향족 석유 화학 제품으로 전환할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큰 의의가 크다라고 지금 자평을 하고 있습니다. 연구 결과도 공개가 됐는데요. 이번 연구 성과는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즈의 그 십일월 십이일자로 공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고묘와 어, 유니스트 석박사 통합과정 대학원생과 르땅 마잇밤 유니스트 박사 후 연구원, 그리고 사영진 유니스트 박사가 공동 일저자로 여기에 참여를 했고 이것을 발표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 이 제품을, 그 이 기술을 가지고 우리가 그 플라스틱 재료나 그런 것을 만들게 된다면 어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는 게 고부가가치 플라스틱을 만들려고 하면 보통 석유나 석탄에서 추출을 많이 하잖아요. 그렇게 하지 않아도 더 고운 그리고 더 좋은 제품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 기술을 더욱더 발전을 시켜서 산업화에 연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저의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